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데일리 화장품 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그날이죠. 이제 중국의 대광군제. 저번에 얘기했듯이 이제 광군이라면 혼자 사는 사람들, 이제 싱글이나 솔로를 위한 날이, 날로 이제 뭐 쇼핑하는 날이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늘이 빼빼로데이죠. 친구나 뭐 이제 애인들에게 빼빼로를 주고받는 날인데, 저는 뭐 이런 날이 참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안 주자니 그렇고 주자니 좀 그렇고 화이트데이도 그렇고 발렌타인데이도 그래요. 받으면 줘야 되고 안 주자니 서운할 것 같고 다 주자니 부담스럽고 누구만 주자니 좀 그렇고 하여튼 없어, 아, 없으면 좋겠어요. 식품 뭐 제가 쪽에서 좀 매출이 안 나올라나요? 그러면 뭐 학생들만 하는 날로 했으면 좋겠어요. 빼빼로 자체가 이제 우리가 비싸지 않잖아요. 그래서 학생들만 이제 친구들에게, 친구들하고 이제 주고받는 날로 참 아, 부담스러운 날이에요. 하여튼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주요, 오늘의 주요 이제 키워드를 보자면, 식약처 코로나십구 온라인 허위 과대 광고 백이십팔 건 적발. 이 여기서 품목이 손소독제 관련 품목이고요. 어, 손소독제 관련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미리 좀 정리 좀 했습니다. 그래서 손소독제가 의약 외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외용 식약처에 보면 외용소독제 효력평가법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에서는 이 포도상구균, 대장균, 녹농균, 바실러스 살모넬라균 이 오 개 균에 대해서 최대 오 분 이내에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살균력이 있어야, 음, 소독제를 쓸 수 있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안전성, 인체에 대한 안전성이 확보돼야 소독제로 사-, 그 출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화장품도 그렇잖아요. 기능성 원료, 고시된 기능성 원료 같은 경우는 안정성 자료가 제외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어, 이 과산화수소나 이소프로필 알코올, 아이피에이죠, 염화 벤잘코늄, 크레조 에탄올 이런 원료들을 써서 살균제를 내면 안정성 부분은, 어, 제외시켜준다. 그래서 이제 에탄올 많이 쓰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 안정성 검사, 인체에 대한 안정성 검사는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점, 이런 점 알고서 혹시 여러분들이 구매할 때 이런 부분 유의해서 구매했으면 좋겠네요. 이제 두 번째, 해외 나가지 않고도 전시에 참가하는 길 확대된다. 이 기사 보면 오토란 그 단어가 있어요. 이게 online to offline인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결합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말이며, 최근에는 주로 전자상거래 혹은 마케팅 분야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연계되는 현상을 말하는 데 사용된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시회 어, 취소되고 갈 수도 없잖아요. 혹시 연다고 해도. 그래서 이런 오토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에이지 트웬티스, 애경 산업에서 내는 어, 뷰티 화장품이죠. 아마존 라이브 방송 진행. 음, 어, 이게 내일인가요? 내일 아마존에서 이제 라이브 인플루언서가 이제 판매를 하고 뭐 판매 수수료를 갖는 형태죠. 그걸 진행한다고 하고요. 네 번째, 한국콜마가 플라스틱 대신 튜브 종이로 대체해서 사용량 팔십 퍼센트 저감할 수 있다는 기사고요. 그 다음에 크로아티아 화장품 시장 동향, 인도네시아 화장품 수입 유통 신고에 대한 업무 준비라는 기사가 있네요. 일단 그 기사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아까 말씀드린 손소독제, 마스크, 체온계 등 다 소비 의류 제품 점검을 해봤더니, 자, 광고 천이백 건을 점검했더니 백이십팔 건에 대한 저, 이 적발돼서 접속 차단을 했다. 그 중에서 손소독제 관련 주요 적발 사례는 질병 예방, 완벽 살균 등 허가 범위를 벗어난 과대 광고가 열한 건 있었다. 우리가 이제 예방의 목적으로 손소독을 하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개균, 오개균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균에 대한 완벽한 살균을 그 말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공산품의 손소독, 손소독제 오인 광고, 그러니까 의약 외품이 아닌데 마치 의약 외품으로 판매한다는 거고요. 허가받지 않은 해외 제품의 손소독제 오인 광고, 그 다음에 마스크 관련은 공산품의 의약 외품 오인 광고, 그 다음에 손세정제는 적발됐네요. 이것도 바이러스 예방 살균, 피부 재생 등 의약품 오인 광고. 우리가 이제 손세정제하고 손소독제는 어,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듯이 그 차이가 있잖아요. 손소독제는 균, 균을 이제 살균할 목적이고, 손세정제는 균의 살균을 목적이 아니라 할 수도 없고요. 어, 오염균을, 오염균이 아니죠. 오염물질을 이제 제거하는 게 이제 손세정제잖아요. 그래서 이런 오인 광고 하면 안 되고요. 당연히 물, 비누 없이 사용 등 소비자 오인 광고. 그렇죠. 손소독제가 아니기 때문에 손세정제는 물을, 물로 세정하는 걸 손세정제라고 정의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체온계.
따라서 식약처는 의약 외품인 손소독제와 마스크를 비롯해 의료기기인 체온계를 구매할 때는 온라인 판매 광고 사이트, 제품 포장 등에서 의약 외품 또는 의료기기 표시를 꼭 확인하고 화장품인 손세정제는 세정 목적만으로 사용할 것을 당부했다. 뭐 당연한 거고요. 여러분도 참고해서 구매했으면 좋겠네요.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오토 개념이고요. 어, 요새는 자, 코로나 때문에 전시회 자체가 힘들잖아요. 또한 전시회를 못 가니까 이제 기업들이 음, 거기 바이어들을 직접 만날 수가 없으니까 또 판매하고 연결도 될 수가 없고요. 일단은 중기부에서 해외 전시회 등에 참가하지 못해 수출에 애로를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온 오프라인 오토 전략 컨소시엄을 십일월 구일 월요일부터 연말까지 추진한다고 밝혔다. 연말까지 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어, 그래서 이 온오프라인 전략 컨소시엄 추진 일정은 주간 기간별 아홉 개국 열두 개 도시에서 총 십삼 회 개최될 예정으로 어, 참가 신청과 시장성 평가를 통해 선발된 수출 유망 중소기업 제품 오백여 개 사가 권역별로 참가한다. 그래서 새롭게 시도되는 온 오프라인 오토 전략 컨소시엄을 통해 화상 상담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중소기업의 실질적인 수출 확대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이런 부분 관심 가지고 계시다가 혹시 그 모집한다 그러면 여러분도 지원하면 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보겠습니다. 에이지투엔이스 아마존 라이브 방송 진행. 자, 십이일 내일이죠. 커버팩트 부스터 컨실러 판매한다. 애경산업 에이지투엔이스가 십이 아마존에서 첫 live commerce 방송을 진행한다. 원래 애경산업이 이제 화장품보다는 이제 홈 케어나 헬스케어 쪽, 그러니까 뭐 치약이나 칫솔 혹은 뭐 세탁, 어, 그 부분이 더 매출이 많잖아요. 화장품 쪽에서도 이제 스킨케어나 이제 색조보다 어, 헤어 쪽, 헤어 쪽도 많고 헤어 쪽이 더 많고, 원래 이제 색조 쪽은 이제 견미리 이펙트라고 해서 조금 한참 홈쇼핑에서 뜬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존 애경 에이지 트웬티스는 유월 아마존 브랜드관을 개설했고 K-뷰티에 관심이 많은 미국 내 글로벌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했다. 입점 이후 에이지 트웬티스 에센스 컴팩트가 아마존에서 판매 순위가 높은 신제품을 소개하는 Hot New Release 십 위권에 든 등 호응을 얻고 있다. 따라서 애경산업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언택트 소비가 증가함에 따라 라이브 방송을 각광받고 있다며 아마존 라이브 방송을 통해 글로벌 소비자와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보통 이제 미국 시장을 겨냥하는 거죠. 겨냥하고, 그렇죠. 이게 아마 크게, 크게 생각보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마 이게 저번 달인가요? 클리오 쪽에서도 한번 하긴 했었는데 큰 이슈는 가지지 못했죠. 다음 보겠습니다. 자, 한국 콜마 플라스틱 튜브 종이로 대체 사용량 팔십 퍼센트 절감. 국내 최초 종이 튜브 개발, 내구성과 품질 안정성도 확보한다. 아, 국내 최초로 종이 튜브, 이거 같네요. 종이 튜브. 우리가 이제 우유팩 같은 종이팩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종이 튜브는 아, 국내에서 최초 개발했다고 하네요. 콜마 쪽에서. 팩과 튜브의 차이는 팩은 이제 정형화된 모양이 있잖아요. 근데 튜브는 치약처럼 짜서, 어, 내용물을 뽑아 써야 되니까, 어, 약간의 좀 더 내구성과 압력에 대한, 또 용기에 또 flexible도 있어요. 짜-, 계속 반복해서 짜줘야 되기 때문에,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을 이제 성공으로 개발했다고 하니까, 물론 이제 캡 부분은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을 썼네요. 어쨌든 약 아까 팔십 퍼센트 정도가, 어, 종이 튜브로 된다고 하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친환경 열풍의 캡 제외 본체 플라스틱 사용량 팔십 퍼센트가 절감된 종이 튜브가 국내 최초로 개발됐다. 오십 킬로그램 이상 하중 견디는 내구성으로 품질 안정성도 확보됐다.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 결국 압력의 문제인데, 그렇죠. 내구성하고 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을 견딜 만큼 내구성을 강화하는 기술을 적용해 찢어지거나 터지는 우려를 불식시켰다. 다 쓴 종이 튜브는 적외선에 따라 찢을 수 있기 때문에 종이로 분리 배출하기 수월하다.
그래서 한국콜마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종이 튜브를 상용화하고 종이 재질의 튜브 사용을 고객사에게 적극 제안한다는 계획이다. 또 기초화장품으로 개발된 종이 튜브를 색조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 등에도 적용해 산업 전반에 친환경 바람을 불어넣을 계획이다. 아유, 잘 됐네요. 우리가 이제 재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번 플라스틱 용기를 마치 재활용하지만 재활용이 잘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종이 튜브 했으면 그나마 환경적인 면에서 좋은 거니까, 또 가격도, 가격은 모르겠네요. 어떻게 그 원가가 어떻게 생성될지는 모르겠는데 가격적인 메리트만 있으면 어, 또 내구성도 따라주니까 어, 여러모로 소비자나 뭐 이제 환경적인 면에서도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코, 코트라 쪽에서 인도네시아 화장품 수입 유통신고에 대한 업무 준비와 음, 크로아티아 화장품 시장 동향의 자료가 있으니까 어, 혹시 그쪽에 어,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